껍데기는 가라 알맹이만 오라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쓰레기를 줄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가게인 알맹상점이라는 곳을 운영하고 있는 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는 사실 쓰레기를 좀 덕질을 해요. 여러분들 어떤 덕질을 하는지 좀 궁금한데요. 덕질이란 사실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어, 내가 궁금하고 필요하고 그래서 계속 공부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제 저는 쓰레기에 대해서 덕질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쩌다 사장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제로 웨이스트라는 주제로 쓰레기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는지, 생활 속에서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환경에 대해서 더, 좀 더 다가갈 수 있는지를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에 사실 어쩌다 보니 쓰레기를 덕질하기 시작했는데요. 설레이지 않으면 버려라 라는 말 혹시 아시나요? 이분은 이제 곤도마리에라는 일본의 한 저자분이신데요. 미니멀 라이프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미니멀 라이프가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켰거든요. 근데 미니멀 라이프란 내 물건들을 손에 꼽을 정도로 가지고 다니면서, 가지고 살면서 그 삶을 이제 간, 검소하게 살아가는 걸 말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미니멀 라이프의 이 책의 저자분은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라고 책에서 소개했습니다. 근데 저도 그 말을 듣고 사실 되게 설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좀 더 줄여나가면 좋을까라고 시작한 것이, 정리하기 시작한 것이 첫 번째로 저희, 저는 옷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을 나고 있죠. 근데 그 사계절 동안 그 옷들이 어, 입을 옷이 없어. 난 어떤 옷이 어울리지? 아니면 어떤 것이 잘 맞지? 이런 것들을 잘 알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옷들을 정리하기 시작하면서 보니 옷 수거함에 우리는 정리를 하죠. 배출을 하고. 근데 그 옷 수거함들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럼 이 옷들이 재활용이 되는 건가? 어떻게 흘러가는 거지? 를 이제 궁금해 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저는 이제 쓰레기에 대해서 어, 이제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내용은 옷으로 저는 이제 덕질을 시작하기 했, 시작했지만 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이 쓰레기가 어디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어, 변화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옷들이 실제로 재활용이 어려워서 옷 수거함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해외로, 어, 가고 있습니다. 그 해외에서는 못 사는 나라들에게 가고 있고, 그 못 사는 국가들은 실제로 우리나라는 선진국이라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옷을 실제로 재활용하기가 어려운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해외로 보내겠죠. 그래서 그 해외에서는 그러면 수거해서 받아서 어떻게 할까요? 그냥 산속에 아니면 그냥 우리 언덕, 집 근처 언덕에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쌓여져 있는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소나 뭐 아니면 코끼리 이런 동물들이 실제로 풀들 속에서 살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걸 저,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영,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소들도 풀을 뜯고 먹어야 되는, 풀을 뜯고 먹어야 되고 살아야 되는데 실제로 살고 있는 거, 환경을 보면 옷들을 여물처럼 그냥 씹고 버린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되게 심각하구나. 근데 우리나라의 실정은 어떨까 해서 찾아보니까 연간 칠억 벌 정도의 의료 폐기물이, 의료 폐기물이 생겨나고 있고 하루 평균 폐기물 양이 칠백오십구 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옷들을 사긴 하지만 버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버려지는 양들이 실제로 선진국 중에 진짜 탑이다, 높다, 높은 수준으로 버리고 소비하고 또 버리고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버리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기 시작했지만 생산부터 폐기까지 전, 저, 전 단계를 살펴보게 되면 문제인 소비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생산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옷에 대해서 이제 다가가다 보면 생산할 때 이렇게 옷을 실제로 염색을 하죠. 그런 모습을 구글에 그냥 지도에 찍힐 정도로 이렇게 강물에 오염되어 있는 것들이 쉽게 보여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환경오염에 일조하고 있는 거죠. 클릭 하나만으로도 집에 배송받고 옷을 입고 사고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환경오염에 대해서 일조하고 있다. 그래서 이걸 알고 소비하느냐 모르고 소비하느냐는 좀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청바지 같은 경우에 탄소 배출량만 봤을 때 자동차를, 그러니까 이동수단 때문에 탄소 배출량이 정말 많다라고 하는데, 그 탄소량 때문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환경이 바뀌어가고 있죠. 기후변화로 인해서 기온도 올라가고, 아니면 폭우가 갑자기 때 아닌 폭우가 쏟아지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이십이 년도, 이십 년도에 이십일 년도, 이제 이십이 년도 하면서 점차 점차 비가 오는 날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도 어떻게 하면 이 지구를 바꿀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지구를 변화하는 것들을, 그 원인을 좀 더 공부해 볼 수 있을까를 이제 살펴보면 탄소량을 좀 줄여야 된다라는 결론에 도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탄소량에 실제로 이동수단이 제일 크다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동수단도 되게 큰 영역에 속하지만 소비의 영역에서도 실제로 우리가 환경오염이나 기후변화에 일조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청바지 한 개의 탄소 배출량이 삼십삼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게 자동차 이동할 때 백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양을 이제 간 거리랑 똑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탄, 청바지 하나씩 샀을 뿐인데 난 자동차 운전하지 않아. 그러니까 운전하는 사람이 더 탄소, 어른들이 더 탄소량을 발생을, 마-, 탄소 배출을 더 많이 발생시키고 있어 라고 하지만, 실제로 저희가 그냥 청바지 하나, 두 개 계속 구매하면 구매할수록 탄소량을 더 많이 배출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아, 우리가 소비하는 데 있어서도 정말 문제인 것들이 많구나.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옷 살 때 어떤 기준으로 옷을 구매하시나요? 라고 했을 때, 음, 글쎄요. 그냥 내가 옷 입어보고 잘 어울리는 거? 아니면 이쁜 거? 그냥 내가 원하는 거 정도로 구매를 하신다고 해요. 근데 그렇게 구매를 해서 우리는 점차 점차 환경을 오염시키고, 그죠? 어, 그렇, 그런 환경적인 부분을 계속 망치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런 기준을 정하자. 정말 필요한 옷인지, 그리고 또 이런 비슷한 옷이 없는지를 좀 살펴보고 구매해보자 라는 것들을 저는 좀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첫 번째로 이제 환경 관련해서 다가가기 시작했던 게 미니멀 라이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간소한 삶을 살면서 제일 중요한 그 삶이 유지되려면 우리가 유행에 따라가지 말고 실제로 정말 필요한 옷인지, 그리고 내 옷장에 구매한 것들, 아니면 내 물건들이 정말 설레이고 되게 오래 쓸 수 있는 물건들인지 살펴보고 구매하고 오래 쓰자라는 것들을 좀 제안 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 본 것처럼 소들이 이제 옷을 푸-, 뜯고 노는, 놀고 <laughs> 먹고 죽고 하는데, 실제로 코끼리, 이거는 이제 환경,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이죠. 매립지에 갔을 때 이렇게 동물들이 올라가 있진 않는데, 이거는 이제 스리랑카의 모습입니다. 매립, 한 매립지의 모습인데요. 어, 실제로 이런 쓰레기 버려져 놓은 곳에, 어, 코끼리들이 실제 서식지가 파괴하니까 점점 인간 세계로 계속 넘어오게 되면서 일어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쓰레기들이 정말 심각하구나. 그래서 우리나라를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우리나라는 어떠지? 라고 봤더니 제가 그냥 다니는 길마다 쓰레기가 너무나도 버려져 있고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쓰레기들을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보자 라고 해서 쓰레기를 줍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에는 줍깅이라든지 아니면 플로깅이라고 해서 뛰어다니면서 러닝과 그리고 피킹이라는 합성어로 이제 이런 플로깅이라는 캠페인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 캠페인의 시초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쓰레기를 줍고 내가 정리할 수 있는 만큼만 정리해보자 라고 해서 시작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고 다녔고요. 그러면서 아, 이렇게 해안 바닷가에 있다 보니까 왜 이렇게 바닷가에 폭죽들이 많이 버려져 있지? 하니까 폭죽에 대한 쓰레기 문제들을 살펴보니까 법안이 있는 거예요. 근데도 관리를 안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문제들, 그리고 쓰레기가 실제로 제 플라스틱이 왜 이렇게 많지? 왜 이렇게 많이 버려지지? 했더니 처음에는 누가 이렇게 많이 버리고 갔어 였는데요. 실제로 알고 보니까 유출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유실. 그러니까 쓰레기를 옮기는 과정에서 계속 흘러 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바닷가에, 강가에. 그래서 그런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그러면서 저는, 어, 쓰레기를 줍는 것뿐만 아니라 이걸 알려야겠구나. 아, 우리가 배-, 재활용 배출하시잖아요. 분리배출을 하지만 실제로 내가 버린 쓰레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내가 버린 쓰레기가 흘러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알리기 시작했고요. 어, 영상 하나 보실 건데 여기에서는 실제로 쓰레기가 계속 바닷가에 흘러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영상 보셨죠? 사실 거북이 코에 빨대 꽂히고 이런 영상들이 제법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환경운동 하면서, 어, 왜 시작을 하게 됐나요? 라든지 아니면 왜 쓰레기를 줄이기 시작했나요? 라고 많은 분들에게 여쭤보면, 아, 코, 거북이의 코에 빨대 꽂힌 거 보고 충격 먹어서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제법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닷가에 이렇게 흘러들어가져서 버려지는 쓰레기가 매년 늘어나고 있는데 평균 이제 팔백에서 천이백만 톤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버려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버려, 버려지는 흘러가는 쓰레기들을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을까에 좀 더, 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쓰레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면서 나의 행동이 실제로 그 쓰레기를 보는 관점이 바뀌면서부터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시고 난 뒤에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쓰레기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보고 줄일 수 있는, 같이 줄여나가는, 같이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 나-, 해 나가는 그런, 음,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닷가에 이렇게 흘러 들어가고 있어요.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그래서 이런 쓰레기들이 실제로 강이나 바다에 흘러 들어가면서 계속 계속 쪼개집니다. 그 쪼개지는 것들이 실제로 나노 입자, 현미경으로 볼 수 있는 작은 크기로 자, 잘게 잘게 쪼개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세 플라스틱으로, 어, 존재하고, 어, 돌아다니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플랑크톤이라든지 물고기 등에 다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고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생물들을 실제로 우리가 먹죠. 그러니까 우리의 장기, 그러니까 심장부터 폐, 뭐 간, 뇌까지 이런 미세 플라스틱이 존재할까라고 했을 때 정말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럼 어떡해? 가 아니라 우리는 계속 어느 순간부터 계속 우리가 오염시킨 쓰레기들로 인해서 우리도 계속 고통받고 있으니까 이런 쓰레기들을 좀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퀴즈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퀴즈는 사실 한 사람한테 어쨌든 계속 섭취하고 있다 했잖아요. 미세 플라스틱을. 그 섭취한 미세 플라스틱의 양이 어느 정도 될까입니다. 어, 일 번 샤프심 하나, 이 번 플라스틱 카드 한 장, 삼 번 병뚜껑 하나, 사 번 하리보 젤리 하나. 몇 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사실, 어, 하리보 젤리나 샤프심 정도 먹고 싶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답은 신용카드 한 장의 분량 정도 됩니다. 이게 그 한 장의 분량이 미세 플라스틱으로 따져봤을 때 오 그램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어, 이게 이제 월간으로 환산을 하면 이십일 그램, 그러니까 약 칫솔 한 개 정도를 먹고 있다고 하고요. 그러면 그게 일 년 정도 됐을 때는 어마무시하게 우리한테 미세 플라스틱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근데 아쉽게도 이거에 이 그 신용카드 한 장의 분량이 어디 누구에게서 나왔느냐, 데이터가 이런 정보가 나왔느냐, 실험을 통해서 나왔는데 이게 호주인을 대상으로 한 결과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플라스틱 사용량이 어느 정도 될까요? 세계적으로 삼 위 안에 듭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호주인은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십 위 밑에 웃돕니다. 그러니까 십 위도 안 나는 호주인들이 일주일에 카드 한 장 정도 먹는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탑쓰리에 상위권 삼 위에 든다고 쳤을 때 어느 정도의 플라스틱을 먹게 됐을까라고 했을 땐 정말, 어, 그냥 저희는 항상 얘기해요. 아, 배달 맨날 먹고, 그죠? 그리고, 어, 음료도 맨날 테이크아웃 잔 먹고 하면 그냥 정말 쉽게 일주일에 칫솔 한 개 분량은 먹지 않을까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섭취된 경로를 봤을 때 생수, 그러니까 페트병에 들어있는 뭐 음료수 이런 애들이 굉장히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어, 우리 몸속에 들어오고 있고요. 갑각류, 그러니까 옷에 갑옷을 만드는 이런 갑각류들은 플랑크톤을 먹게 되는데 그 플랑크톤도 미세 플라스틱에 계속 오염이 되다 보니까 갑각류에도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이 오염되다 보니까 증류하는 소금과 맥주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계속 존재하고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먹고 있다. 그러면 정말 동물, 우리는 먹으면서, 어, 미세 플라스틱 먹으면서 죽진 않잖아요. 동물들은 죽는데 라고 하지만 동물들이 멍청해서 그럴까요? 여러분들에게 한번 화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실 어떤 게, 왼편에 보는 사진으로 어떤 게 미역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미역이 하나 있거든요. 어떤 게 미역일까요? 초록 색깔이 미역 같아요. 아니면 검은 색깔이 미역 같아요? 음, 답은 검은색이 미역입니다. 이제 우리 건조 미역 있죠. 그런 미역들이 실제로 똑똑 잘라서 먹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왜냐, 플라스틱이 점점 더 삭으면서 자연물과 비슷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세-, 그 동물들은 후각에 의존해서 음식을 찾아다니고 먹는데 이 과정에서 구분해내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동물들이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플라스틱 비슷하게, 어, 이런 이렇게 먹이와 비슷하게 변화하고 그래서 먹고 죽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이렇게 많이 소비하면 소비할수록, 어, 플라스틱들이 굉장히, 어, 생물보다 더 많아질 것이다 라고 추정하는 그런 기준이 있는데 그게 연도가 이천오십 년이라고 합니다. 이천오십 년이면 여러분들 몇 살이세요? 음, 저도 살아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바닷가에서 생물들을, 동생, 동식물들을 볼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계속 소비하고 버리고 있다고 한다면, 버리게 된다면, 어, 바닷가에는 플라스틱들이 이제는 더 많이 보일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바닷가에 놀러 가는 이유가, 어, 깨끗한 바다를 보러 가고 싶어요.
그죠? 그런 마음에 놀러 가잖아요. 산도 가고 공-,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싶어서. 그런데 그러지 못하는 시기가 이제는 곧 들이닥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도해야 된다. 우리는 이런 부-, 이런 자연의 오염들을 용납할 수 없다라고 해서 저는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그 시작이라는 게 사실 간단치 않더라고요. 아, 플라스틱 문제 알겠어. 그래서 그냥 간식이라도 아니면 먹을 거를 사러 갔을 때 선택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죠? 마트 같은 데 갔을 때에도 이렇게 다 패킹되어 있어요. 포장 다 되어 있고. 그래서 이 포장지들을 실제로 벗겨내는 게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기업이 벗겨내지 않는 이상 아니면 국가가 이런 거 하지 마라 라고 법적으로 만들지 않는 이상, 규제하지 않는 이상, 어, 이거를 계속 기업이 만들어내면 소비자는 그냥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계속 주어진다라는 겁니다.